함께하고 있습니다.
방금 들으신 곡의 목소리죠.
그쵸? 저 방금 들은 노래 그 첫 소절 한 번만 다시 불러주세요.
네. 넌 눈이 예쁘고 다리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입술이 귀여워 손가락이 예뻐 웃음 지을 때 보조개가 너무 귀여워.
보조개나 아닌데? 박준성님이 노래 첫 소절부터 아주 소란이 캔디에게 하는 말이래요 하고 문자가 왔는데요.
아, 캔디에게 아니에요. 캔디에게는 비겁하다! 욕하지마! 이게 캔디에게 부르는 노래입니다.
아니 듣다가 이거 진짜 내 얘긴데 내 얘긴데 하다가 마지막 보조개에서 나 아니네.
백희성 선배님. 예. 예.
아, 나 아니었어.
보조개 없으시구나.
보조개 없어요.
네.
저 아니네요.
이 노래를 작곡할 당시 조윤희 씨와 함께 방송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
네?
<laughs> 그래서 <laughs> 그 당시 작곡했기 때문에 보조개가 들어있습니다. 예.
그렇군요.
예.
네.
어쨌든 캔디에게는 언제나 예. 비린내 나는 보드카레 이 노래는 제가 항상 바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비굴한 사연 기다리고 있는데 많이 보내주셨거든요.
빨리 사연 소개해 주세요. 네. 네.